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제자의 길을 걷고 있는 천수궁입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에 뵙습니다. 이번에는 경자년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팔월달이 되었죠? 음력으로는 유월달입니다. 올해 조심해야 할 띠로 말씀을 드리면 말띠와 양띠 분들이 조심해야 합니다. 여기서 말띠 분들 먼저 보자면 조심해야 할 달로는 양력으로 칠월, 팔월달, 음력으로는 오월, 유월달이 되겠습니다. 특히 몸조심이나 마음조심 하시길 바라고요. 부동산으로 매입이나 매매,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, 사업을 넓히려는 분들, 주변에 방해꾼들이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금전적으로 손해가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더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양띠분들은 주위 사람들이 옆에 있을 때, 붙어 있을 때 잘 챙겨서 지금의 좋은 관계들을 이어가시는데 중점을 두시고요. 올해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조심하셔야 할 달이 있는데요. 여기서 달로는 양력으로는 십이월 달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까지는 조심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의 운수 좋은 띠로는요, 용띠와 돼지띠가 대체적으로 좋습니다. 그 중에 용띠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 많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업으로나 직장, 취업이 시작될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해결되지 않던 일들이 성과를 낼 수 있겠네요. 돼지띠로 말씀드리면은요, 길운이 있는 한 해이고요. 귀인을 만나거나 귀인을 통해서 좋은 일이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근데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금전적으로 크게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투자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시고요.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천수궁이었습니다.